한학자이자 시조시인 정인보는 청규박물지 빙어학전서 제3부 중 2권에서 서양에서 대형 백과전서와 마찬가지로 조선의 백과사전이라고 지적하고, 그 당시 다산 정약용이 남자로서 실학의 태두라면 이 책을 저술한 빙어각 이씨는 규수로서 여인으로서 실학의 태두일 것이라고 평을 했습니다. 윤숙자 대한민국 전통음식 총연합회장 겸 떡박물관장은 규합총서를 번역한 책머리에서 우리 전통음식의 멋과 운치를 일깨워준 규합총서 원저자인 빙어각 이씨는 손끝에서 손끝으로 정성껏 우리 음식의 맥을 이어온 어머니와 할머니와 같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효지 한양대 교수는 규합총서 원문을 현대어로 번역하여 발행한 부인 필지를 통해 주식류 6종, 찬물류 27종, 떡류 19종, 음총류 7종 등을 재현하여 사진과 함께 조리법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무형문화재 제38호 조선왕조 궁중음식 기능 보유자인 황혜성 궁중음식연구원 이사장은 규합총서를 참고로 하여 강의도 했습니다. 빙어각 이씨가 저술한 빙어각 전서는 3부 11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중 대표적인 저작이 1부인 규합총서입니다. 규합총서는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세종대왕이 창제한 순수한 한글로 순우리말로 저술되어 찬연한 규수문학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책은 모든 부분을 총괄한 백과사전으로 가정실학의 백미로 한글 연구에도 공헌이 막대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문사에 뛰어난 신사임당, 허난설헌 등은 후세에 전하는 것이 시부기와 글자뿐인데 비해 빙어각 이씨의 작품은 양과 내용면에서 웅편거장이라고 할 만하죠. 빙어각 이씨는 조선시대 실학자이자 경제학자로 조선이 낳은 최고 여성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13번째 이야기입니다. 종실 중의대부 원천군 겸 오위도총부 부총관 이공 묘갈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해군 후손으로 임진왜란 때 활약한 인물 중 한 명이 원천군 이휘입니다. 이휘는 영해군의 증손자입니다. 할아버지는 길안도정 이의고 아버지는 은계군 이말숙입니다. 성품이 순박하고 문사에 능하며 손재주가 뛰어났던 그는 1592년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오위도총부 도총관에 임명돼 도성 수비를 맡았죠. 한양이 적에게 함락되자 의주의 행재소로가 왕을 호종합니다. 또한 분주를 이끈 왕세자 광해군을 호종하여 각지에서 근완병을 모집을 합니다. 원천군은 1594년에 명나라 요동의 고군문의 청병을 구하고 돌아와 숨을 거둡니다. 백사 이항복이 묘갈명을 지었는데요. 원천군은 묘갈명에서 영해군 후손에 대한 전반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종실 중의대부 원천군 겸 오위도총부 부총관의 묘가를 보겠습니다. 삼가 생각하건대 우리 세종대왕께서 하늘의 보호를 누리어 많은 아들을 보유하였다. 그 중에 휘, 당이라는 분이 처음으로 영해군에 봉해졌다. 그 후 3세 동안 복을 길러 철인을 낳았으니 그가 바로 원천군이다. 원천군이 마침내 그 기반을 창성하게 하였다. 영해군이 의를 낳았는데 의는 길안도정에 추증되었다. 의가 말숙을 낳았는데 말숙은 은계군에 추증되었으니 모두가 공이 귀하게 된 덕분이다. 은계군이 부사명 최연덕의 딸에게 장가들어 계사년 11월 4일에 원천군을 낳았다. 원천군은 막 나서부터 영명하고 순수하여 경을 공부해서 예과에 응시한 결과로 두 번이나 장원하여 정의의 품계에 뛰어올랐다. 은계군은 호협한 기계로 좋아하고 즐겁게 노니는 것을 숭상하였다. 별일만 없으면 일찍이 하루도 악기를 타지 않은 적이 없었다. 손님이 오면 반드시 관현악을 울리고 노래 부르고 시가를 읊으며 날을 마쳤다. 아무리 끼니거리가 자주 떨어지곤 하여도 즐거운 표정으로 조금도 개의치 않았다. 그리하여 가세가 점점 쇠락해졌다.
원천군이 어버이에게 응대하는 즈음에는 마음을 다하여 힘써 경영해서 조석으로 맛있고 보드라운 음식을 준비해 기쁘게 해드리기에 힘썼다. 그리고 언제나 하루같이 용모를 유순하게 하였다. 일찍이 군색한 빛을 보이지 않았으므로 군자가 그 일을 어렵게 여겼다. 어버이가 병으로 막 자리에 누움에 미쳐서는 원천군이 편을 맛보아 병세를 증엄하였다. 병을 어찌할 수 없게 되어서는 밤마다 반드시 목욕하고 하늘에 기도를 하였다. 끝내 하늘의 보호를 받지 못해 상사를 당해서는 죽만 마시며 염오살이를 하면서 3년 동안 마치 어린애가 부모를 사모하듯 하였다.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임금이 특명으로 도총부 부총관을 겸직시켰다. 그 후 도성이 함락되자 공이 처자 권속을 거느리고 연천 상령 사이에 있었다. 동궁이 이천에서 군대를 위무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즉시 미투리를 신은 채로 올라가 비었다. 이때 왕이 의주에 있었다. 명의 임금이 조서를 내려 위무하였다. 이때 옛 전례가 흩어져 유실되어 조정의 의례가 워낙 초조하였다. 원천군이 고사에 익숙하다 하여 사옹원 제주로 차임되었다. 그리하여 임금의 부름을 받고 행재소에 나가서는 영조의를 강론하고 인하여 두 번이나 상소하여 시무를 논하였다. 조정의 의논이 공의 처사를 훌륭하게 여겨 중의의 품계를 더해 돌려보냈다. 그대로 동궁을 호종하였다. 다음에 황제가 대군을 보내 삼경을 수복하였는데 처음으로 적화가 정릉에 미쳤다. 임금은 원천군을 다시 불러 조릉사로 삼아 여러 능을 폐하라고 정릉의 대정관을 행하였다. 9월에는 광령으로 달려가 고군문의 급함을 알리고 갑오년 봄에 복명하였다. 이때 병화를 겪은 터에 기근까지 겹쳐 굴러다니는 시체가 도성 안에 가득하였다. 원천군은 매양 밥상을 대할 때마다 슬퍼서 차마 밥을 삼키지 못했다. 우리 백성들은 다 같은 동포로서 거의가 밥 먹은 기색이 없다. 나만 어찌 차마 쌀밥에 살진 고기를 먹고 이를 쑤실 수 있겠는가. 녹봉을 타면 반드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자신이 먹는 것은 젖죽뿐이었다.
그리하여 공의 녹봉받기를 기다려서 밥을 짓는 자가 여럿 있었다. 이에 5월 9일 작고하니 향년 62세였다. 부음이 전해지자 임금이 조위를 정지하고 부의를 후하게 내렸다. 모월 모일을 가려 양주의 무소동에 장사 지냈다. 원천군은 임진왜란을 당한 이후로는 시사에 언급이 될 때마다 반드시 눈물을 흘리며 비분강개하였으므로 사람들이 모두 그 충정에 감복하였다. 아, 공의 효성과 충성이 그 누구만 못했으랴. 종실의 근친이기에 재능을 두고도 제한을 받아 펴지 못하였다. 이로 인해 공훈은 나라에 세우지 못했고 은택은 백성들에게 두루 입히지 못했다. 아, 하늘이 인재를 내림이 이렇게 구애된단 말인가. 아, 개탄스러울 뿐이다. 이항복 찬.